안녕하세요, 편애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스트롯2 결승전 탑7에 관해 온라인상에 떠돌고 있는 스포 내용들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2월 1일에 진행된 준결승전 녹화 이후에 여러가지 스포 내용들이 나돌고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준결승전과는 달리 결승전에 올라갈 탑7의 스포 내용들은 크게 설득력은 없어 보입니다. 다만 언급이 되고 있는 몇몇 참가자들은 결승전에 오를 확률이 높아 보이는 건 사실인데요. 일단 언택트 판정단이 공연 무대를 볼 수는 있지만 결과 발표는 따로 녹화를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서 준결승전의 경우는 실제로 팀 메들리 미션이 끝나고 준결승전 녹화를 진행했기 때문에 14명에 대한 스포 내용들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결승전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상황이기에 그냥 예측만 해볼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럼 공개된 예고 영상과 그동안의 과정을 토대로 탑7에 누가 올라갈 것인지에 대해 제 주관적인 생각을 담아 예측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홍지윤님은 그동안 응원투표도 상위권이었고 에이스전에서 진을 차지한 실력자이기에 가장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두 번째로 김다현 양과 김태연 양은 두 사람 다 놀라울 정도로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초등부 참가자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예상하시는 대로 두 사람 다 결승전에 올라갈 확률은 매우 적어 보이는데요. 김다현 양이 조금 더 확률이 높을 수도 있지만 미스트롯2에서 김태연 양의 활약이 많아서 쉽게 예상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세 번째로 윤태화님은 마스터 오디션에서 진을 차지했지만 그 이후로 여러 아쉬운 모습들이 많아서 개인적으로는 많이 안타까웠는데요. 하지만 윤태화님은 충분히 탑7에는 올라갈 만한 실력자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 강혜연님은 초반부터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진달래님을 위로하는 모습이 굳이 방송에 나와 논란이 됐지만 그와는 별개로 확률은 높다고 보여집니다. 다섯 번째로 김의영님 역시 그동안 모습을 봤을 때 결승에 오를 만한 참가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별사랑 양지은님은 회가 거듭되면서 돋보이고 있는 참가자인데요. 결승 진출 확률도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 은가은 김현지님은 가창력은 좋지만 트로트색이 부족하지 않나 하는 의견이 많은데요. 더구나 김현지님은 결승전에 올라가도 공정성 논란에 휩싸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황우림 화찬미님은 그동안의 무대와 예고편에서도 보여지듯이 가창력보다는 댄스가 더 부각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미 미스트롯2의 신뢰도가 많이 낮아졌기에 변수가 나온다고 해도 크게 이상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류원정 마리아님인데요. 마리아님은 화제성은 있지만 탑7에 오를 정도의 실력으론 조금 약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류원정님은 실력은 뛰어나지만 가장 존재감이 낮아 보입니다. 지금까지의 미스트롯2 행보를 봤을 때 어떤 반전이 나오더라도 놀랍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9회 예고편으로 결승전 진출 예상 참가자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레전드 미션을 시작합니다. 독특한 개성의 소유자 별사랑,
당신은 언제나 눈물을
효녀 주부 양지은,
처럼 선녀처럼 살다 가신 어머니.
국악소녀 김태연,
웃다가 웃다가 꺼내본 사진 속에
캡사이신 보이스 김의영,
손 마주 잡고
가장 강력한 반전의 주인공 홍지윤,
바람 불면
1대1 데스매치의 진 김다현.
어려라
다음은 윤태화,
스카우트하면 안 될까?
동안미녀 강혜연,
네가 왔어 오래 기다렸던
얼쑤!
황우림.
미치도록 뜨겁게.